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한 여자가 영탁 앞에서 충격적 말을 던졌다. 오빠 임신했어요. 영탁 옆에 있는 탑오 충격적 표정, 영탁 당황, 그 여자 누군데, 영탁과 무슨 사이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한 번은 기혼자와 임신한 팬이 톱육 팬미팅에 간 적이 있다. 임영웅의 사인을 받고 영탁의 자리 향했다. 그녀는 좋은 소식을 그와 공유하고 싶었기 때문에 탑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고 싶어했다. 오빠, 전 임신했는데 오빠 축하해줄래요? 그러나 아마도 그녀는 자신의 아이돌을 만나서 약간 흥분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다. 오빠, 나 임신했어. 그 직후 영탁은 믿을 수 없는 기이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고 나머지 멤버들은 극도의 충격을 받았고 옆에 서 있던 팬들도 이보다 더 예리한 눈으로 그를 쳐다봤다. 다른 뉴스. 가수 영탁이 친환경 제품 광고로 어울리는 트로트 스타 일 위에 올랐다. 익사이팅 디씨에서는 지난 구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친환경 제품 광고로 어울리는 트로트 스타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다. 영탁은 총 투표수 이십삼만 삼천오백오십칠 표 중 십만 칠천이백구십삼 표를 획득해 일 위를 차지했다. 이어 이 위 이찬원 육만 칠천사백팔십이 표, 삼 위 장민호 이만 팔천사백삼십팔 표, 사 위 정동원 만 오천팔백구십육 표, 오 위 김태현 사천육백오십일 표, 육 위 김희재 사천삼백구십이 표, 칠 위 송가인 삼천칠백사 표, 팔 위 홍지윤 천삼백십사 표, 구 위 은가은 삼백이 표, 십 위 김호중 여든다섯 표 순으로 집계됐다. 한편 영탁은 TV조선과 매니지먼트 계약이 만료돼 원 소속사인 밀라그로에 돌아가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최근 그는 kbs의 주말 드라마 오케이 광장의 오에스티 오케이를 발매했다. 영탁 팬클럽의 기부가 눈길을 끈다. 최근 영탁 팬클럽은 네이버 해피빈을 통해 기부를 실천했다고 밝혔다. 그들은 지난 십일일 이백칠십사만 오천오백 원을 기부했다. 팬클럽 측은 구월 십이일 영탁의 데뷔 십육 주년을 맞아 그동안 열심히 블로그에 글을 쓰며 모은 네이버 해피빈을 영탁이 딱이야 이름으로 기부할 수 있게 됐다라며 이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아동 식사 지원에 도움을 줄 수 있게 되었다라고 전했다. 이러한 팬클럽 측의 기부 소식은 추석 연휴에 훈훈함을 안기고 있다. 한편 영탁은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선선에 오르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미스터트롯 이전 발표에 역주행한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비롯해 찐이야, 이불 등이 메가 히트하며 K트로트 열풍을 이끌고 있다.